Check.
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자, 오늘은 이차 함수 중에서 조금 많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문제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했어요. 선생님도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일단 읽기부터가 좀 싫은데, 읽기부터 싫은 문제가 어려운 거지. 자, 왼쪽과 오른쪽에 삼각형이 있대요. 자, 삼각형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 왼쪽의 삼각형은 뭐 일 대 이의 비율을 가지고 있고, 오른쪽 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 자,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이 지금, 자, 여기 보니까 요 있는 요 놈의 삼각형이 지금 오른쪽으로 일의 속력으로 왼쪽으로 빡 움직인대. 왼쪽으로 움직인대. 그러니까 일마다 일씩 이동하는 거야. 일씩 이동하는 거야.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요런 식으로 한번 그렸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왼쪽에 하나 있고요. 자, 오른쪽에 뭐 요러한 삼각형이 하나 있대요. 어, 요렇게 하나 있대. 어, 그림이 좀 더 어, 그려져야겠네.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그려져 있대. 아, 이게 문명의 이기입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자, 요 삼각형을, 요 삼각형을 내가 요렇게 잡고, 어, 처음에 이렇게 만나 있는데, 일 초엔 일, 이 초엔 이, 뭐 요런 식으로 그려 있대. 그러면 삼 초, 뭐 사 초, 그 다음에 뭐 사 초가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야, 얘들아. 사 초부터 뭐 오 초, 오 초가 여기 이 정도 되겠지. 그 다음에 육 초, 육 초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요런 식으로 이해되죠? 어떤 느낌인지. 그런데 문제가 어떤 거냐? 자, 지금 보니까 잘 봐. 자, 여기 다시 원상태로 옮겨놓고, 자, 보니까 t가 사 초부터 육 초 사이에서, 어, 이 겹쳐진 부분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야 된대. 자, 겹쳐진 부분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야 된대. 자, 생각해보자. 자, 요 삼각형이 이렇게 겹쳐진다면, 이렇게 겹쳐진다면 뭔가 느낌이, 음, 뭔가 느낌이 생기겠지, 얘들아. 자, 보자. 우리가 어떻게 겹쳐진지는 대충 느낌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자, 요렇게 요렇게 나왔을 때, 자, 우리는 겹쳐진 부분을 우리가 요렇게 구할 수 있겠죠. 어, 보자. 스타일 채우기가 없는 걸로. 자, 요런 식으로 우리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나올 수 있죠. 요렇게 나올 수 있는데, 자, 지금 보니까, 어, 이 부분에 지금 넓이, 여기 이 부분의 넓이 왜 안 그려지냐? 어, 이 부분의 넓이가 요렇게 나온대요. 왜 그런데? 자, 요렇게. 자, 움직였을 때 자, 이렇게 움직였을 때 부분에 요 부분이 삼각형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지. 여기 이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잘 생각해봐 얘들아. 오른쪽은 오른쪽은 점점점 늘어나 줄어들어. 늘어나지. T가 어떻게? 일단 t가 이일 때는 t가 이일 때는 영이 돼야 돼. 그지? t가 일일 때는 영이 돼야 돼. 왜? 딱 왼쪽에 달라붙으니까. 그런데 오른쪽 이만큼 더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의 길이는 어떻게 나오냐? 여기의 길이는 t 빼기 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의 길이는 어떻게 볼 수 있냐? 여기의 길이는 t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갑자기 더 튀어나와. 어, 어느 순간부터? 사 초 이상부터. 그러니까 사 이상부터는 t가 늘어나야 되니까 여기는 t 빼기 사라고 볼 수 있어요. 맞죠? 음, t 빼기 사라고 볼 수 있어. 이 부분의 길이는. 자, 그러면 여기 가운데 길이를 나는 뭐라고 놓냐? 뭐라고 놓을 수 있어요? 이라고 볼 수 있겠지. 어, 근데 여기를 정확히 이라고 볼 수는 우리가 없을 것 같아. 왜냐하면 어, 유동적이니까. 자, 가운데 있는 부분이 유동적이니까 오른쪽의 길이에 따라서 왼쪽의 길이가 유동적이니까 t라고 볼 수는 없는데 잘 생각해봐야 되라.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어떤 거냐? 중요한 건 어떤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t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쭉 이동하니까요. 쭉 이동하니까 t라고 볼 수 있어요. 이상 이해돼요? 이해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이해됐다고 보고 이해됐다고 보고 우리가 한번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할게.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높이는 이 높이는 선생님 이거 높이 나 잘 모르니까 h라고 놓을게요. 어, 정말 잘하는 부분이에요. 왜? H라고 놓는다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을 이에이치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여기 있는 왼쪽을 h라고 또 할 수 있겠죠. 왜? 닮음을 이용해서. 닮음을 이용해서. 자, 우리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이 일 대 일이었고 왼쪽에 있는 삼각형이 일 대 이라고 아까 했었지, 처음에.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아래에 있는 길이를 h에 관해서 나타낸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왜 h를 이렇게 놔뒀냐? T에 관해서 바꾸기 위해서야. 자, 삼에이치가 t니까 h는 삼분의 일 티라고 할 수 있겠지, 얘들아. 자, 그러면 잘 봐. 우리 처음에 이 빨간색 부분의 넓이를 어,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바꿔볼까? 자, 파란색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겹쳐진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있는 부분의 넓이하고 왼쪽에 있는 부분의 넓이, 그러니까 여기를 일 번, 여기를 이 번이라고 놓는다면 일 번과 이 번의 넓이를 빼줘야겠네. 전체 삼각형 넓이에서. 자, 한번 풀어봅시다. 전체 삼각형 넓이는 육분의 일 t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맞죠? 어, 그런데 여기서 일 번과 이 번을 빼줘야 되는데, 어, 일 번은 우리가 구할 수 있지. 뭐냐? 이분의 일 t 빼기 사의 제곱이고요. 이 번은 이분의 일 t 빼기 이, 그 다음에 높이가 또 이분의 일 t 빼기 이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얘들아?
여기가 밑변, 여기가 높이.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일 번과 이 번을 빼서 우리가 이거를 막 요렇게 계산해서 막 요렇게 계산해서 뭘 나타내야? 표준형으로 나타내 준다면 너희들이 계산을 해보세요. 표준형으로 나타내 준다면 어떻게 나오냐? 지금 마이너스 십이분의 칠 t 빼기 칠분의 삼십 제곱 플러스 칠분의 십이가 나옵니다. 어, 뭐 표준형 만들어준 거야. 어차피 계산이니까. 계산 틀리면 말짱 도루묵이지만 계산이니까 이 정도 나오고 t의 범위가 사하고 육 사이에 있는 거 맞죠? 칠분의 삼십이니까. 그리고 우리는 최대값이 몇이다? 칠분의 십이다. 자, 그러니까 p분의 q가 몇이고 칠분의 십이가 되고 p 플러스 q의 값은 몇이다? 십구라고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네. 답은 몇이다? 십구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생각보다 좀 어려운 문제인데 어렵게 풀었어요. 음, 한번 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사고를 한번 해보도록 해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봅시다.